안녕하십니까? 조원일입니다. 오늘도 윅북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한 강의가 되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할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Come은 오다가 아니라 어, 듣는 사람, 듣는 자와 말하는 자, 말하는 자, 이 둘에게, 둘에게 접근하다, 그런 뜻입니다. 접근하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다가가, 다가가다, 이것도 come이에요. 그래서 내가 너한테 다가가도 좋아요. 할 때 May I come to you? 다가가는 겁니다. 듣는 사람에게 다가가다, 접근하다, 가다. 근데 나에게 오세요. 말하는 나에게 접근하라. 그래서 come to me. 우리는 보세요. 너에게 가도 좋으냐, 그리고 와도 좋냐, 와도 좋은가, 가도 와도. 그런데 영어로는 다 come입니다. 그래서 독특합니다. 잘 틀립니다. 그러므로 듣는 사람, 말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오다 가다가 되는 거고, 그럼 아까 go는요? 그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에게 다가가지 않는 다른 가는 것. 그래서 너나 내가 학교에 가다, 또는 내가 혼자 학교에 가다, 이런 건 go to school입니다. 그런데 내가 학교에 갈 거야 해도 I will come to school도 됩니다. 그때는 내가 적어도 거기 학교에 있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I will come to school tomorrow. 내가 학교에 갈 거야. 너도 거기 있을 거지만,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죠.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또 come to 다음에 하게 되다 동사가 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의 상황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다. 그러면 I came to understand his situation better. 이해하게 되다 came to understand. Came to understand. 따라해 보시죠. I came to understand. 뭐를 이해합니까? His situation better. 그의 상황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다. 한 번 더. I came to understand his situation better. I came to understand his situation better.
네, 여기까지 해서 한 문장 끝나진 건데, 그러면 오늘의 to는 뭐예요? to 다음에 동사예요? 뭐 명사예요? 네, 이 to의 목적이 앞에 what으로 나가 있는 겁니다. 왜 나가죠? 의문사는 간접 의문문이든 직접 의문이든 의문사는 나갑니다. 일단. 그리고 직접 의문이니까 여기 is가 나와 있죠. 그래서 원래는 this world is coming to A. 이 세상은 A에 다가가고 있다. 이 세상이 어떤 어떤 상태로 다가가고 있다. 변해가고 있다. 되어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what 물었습니다. 어떤 상태로 무엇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은. 그래서 이 세상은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어떻게 라고 해서 어, how를 생각한다면 잘못된 겁니다. 왜요? 왜냐하면 to는 전치사라서 아까 본 것처럼 동사 원형이 와서 하게 되다 하던지 오늘처럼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러므로 부사 how가 아니라 명사 what이 와야 이 영어가 맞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때도 how do you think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what do you think 를 써야 돼요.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of? 뭐에 대해 생각하세요? 네. So think of what? What do you think of? 뭐에 대해 생각하세요? 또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할 때도 uh, how 쓰지 말고 what do you think? 그렇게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어떻게라고 해서 무조건 how, what은 무조건 무엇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우고요. 네. 그래서 have you watched? And 다음에 wondered 이렇게 된 문장이고, 그 다음에 watch의 목적 the news, 그 다음에 on television, 그리고 또 하나는 직접 화법이 돼서 의문문이 되고 있고, 의문문이라서 is going to 또는 is coming to, 어디에 다가가고 있다. 그런데 질문이기 때문에 다가가고 있는가? 무엇에 다가가고 있는가? 이 세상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라고 질문한 내용입니다.
자, have you watched the news on television and wondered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이렇게 의문이기 때문에 yes나 no를 물으면 끝이 올라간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물었지만 이건 yes나 no를 묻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What is your name? 이와 같은 인토네이션이죠. What is your name? 네. 그런데 오늘처럼 yes나 no를 묻는 그런 질문이면 그때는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intonation을 갖게 되는 겁니다. 네. Have you watched the news on television? 아직 안 끝났죠? And wondered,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이 안에 있는 문장은 yes나 no를 문장 아니기 때문에 다시 낮춰도 되고 전체 문장 속에서 아직은 yes나 no를 묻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끝을 유지한 채로 해도 되겠습니다. 그 말하는 사람의 감정에 따라. 자, 그러면 다음 문장 진행하도록 하죠. Tragic things happen. 일단은 음, 이게 주어가 되고요. 동사가 happen, 발생하다. 네. Happen 하니까 함께 알아둘 게 좋은 게 happen 다음에 에, to가 와서 happen to 다음에 동사 원형, 동사가 오면요. 우연히 뭐뭐뭐 하게 되다. 우연히 뭐뭐뭐 하게 되다. 네. 그래서 이 표현도 여러분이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우연히 어, 그 방에 있게 되었어. I happen to be in the room. 존재. I happen to be in the room. 이때 happened to 하지 마시고요. Happen 다음에 파열음이 있는데 다음에 t 파열음끼리 겹쳐서 그것이 따로 happened 이렇게 발음되지 않습니다. 즉 한국말에 happen, happened 이런 발음이 아닙니다. 사실은 happen 다음에 음, 이렇게 happen 어, 이렇게 나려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happen to, happen to, to가 아닌가? 예. 어, 보통 자음 앞에서 어, 이 발음은 약음, 약한 음, 터로 발음이 됩니다. 모음이라면, 모음이라면 역시 to지만 강한 모음 to가 아니라 가볍게 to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happened, happened to 이와 같이 해서 이 둘이 겹쳐 중복이 됩니다. Happen to go 또는 happen to be. 나는 우연히 그 방에 있게 되었다. I happen to be in the room. 네.
음, 나는 그 그림을 어, 우연히 이렇게 사게 되었다. 그러면 I happened to buy the picture. I happened to buy the picture yesterday. I happened to buy the picture yesterday. 그렇게 아주 활용도 높게 쓰이는 표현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것이 아니라 어, 그냥 어, 일형식 문장으로 어, 비극적인 일들이 발생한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끝나는데 왜 이렇게 기냐고요? 문장이 끝나고 올 수 있는 것을 보통 부사적 요소, 한 단어는 부사고요. 한 단어. 그 다음에 여러 단어가 모여 한 개념을 나타내면 부사구가 됩니다. 근데 여러 단어인데도 그게 주어 동사의 구조를 지니면, 주어 동사의 구조를 지니면 보통 주어 동사는 완전한 문장을 만드는데 문장까지는 안 가는데 이렇게 주어 동사의 구조를 갖추고 있다면 그걸 절이라 이름합니다. 이런 것도 알아야 되나요? 알면 나중에 좋은 영어를 말하는 데 도움됩니다. 이렇게 부사, 부사는 어, 어, 알기 쉽게 말하면 한국말로 뭐뭐뭐하게 또는 뭐뭐뭐히, 뭐뭐뭐리, 예, 뭐뭐뭐우, <laughs> 이상하죠? 매우, 빨리, 조용히, 아름답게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쉽게 말하면 보통 동사를 꾸미는 요소. 보통의 경우, 보통의 경우 동사를 수식하는, 어, 동사를 수식한다. 그렇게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동사 수식한다. 그래서 오늘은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무엇이 왔나요? 네, 여기 suddenly 그렇게 왔고요. 또 하나 unexpectedly 두 단어가 왔습니다. 액센트는 suddenly, unexpectedly, unexpectedly 이렇게 두 단어가 and로 연결된 겁니다. and가 이 둘을 연결했죠. 아까 and는 동사 둘을, 과거분사 둘을 연결했지만 이번에는 부사 둘을 연결한 겁니다. 그런 이런 영어에 있었어요. Things, tragic things happen suddenly and unexpectedly. 비극적인 일은 갑자기 발생하고 또 예상치 않게 발생합니다. 이렇게 끝난 영어인데 여기에 너무도 많이 쓰이는 거 있죠. So that 구문이 왔는데요. 예, so that. So 뒤에는, 뒤에는 보통 형용사 혹은 부사 이 두 가지가 놓이게 됩니다. So that이 형용사나 부사를 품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통 이때 주어 동사에는 에, can, Can 또는 may 음, 또는 will 오지만 보통 이 두 가지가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so 점점점점 that 여기 can, 이 can이 그렇게 온 겁니다. 해석은 너무도 너무도 점점점 하여 하여 그 다음에 뭐뭐뭐뭐 하다 이렇게 너무도 뭐뭐뭐 하여 그런 뜻을 지니게 됩니다. 하여 뭐뭐뭐 하다. 그래서 본문에서 너무도 갑자기 그리고 너무도 예상치 않게 발생하여, 그러므로 that 이하, that 이하는 어, 결과를 표시한다. 그렇게 알아두면 좋습니다. 결과를 표시한다. 그래서 no human can predict. 여기는 predict 액센트가 제이 강세에 있습니다. 예, 어, 예측하다, 예언하다, 뭐를, 뭐를. 이게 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보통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명사 한 단어가 아니라 명사 구, 두어 단어가 아니라 절을 이루고 있습니다. 까딱하면 문장이 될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no human can predict what tomorrow will bring. Human이란 단어는 형용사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 이렇게 자주 오죠. 그래서 어, human nature, 인간성. 이때 nature는 자연이 아닙니다. 인간성, human nature. 또 인간 할 때 human beings 이렇게도 하는데 오늘은 그냥 명사로 쓰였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no human, 아무 인간도. 그래서 동사 can predict, 예측할 수가, 예언할 수가 없다. 뭘 예언해요? What tomorrow will bring. 이 bring의 목적이 있어야 돼요. 가져오다, 뭐를, 뭐를. 이것이 what이 되어 나간 겁니다. 왜 나가요? 의문사는 간접 의문문이든 직접 의문이든 나갑니다. 아까는 간접, 의, 직접 의문문이었어요. 비동사가 나가가지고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직접 물어보는 의문인데 오늘은 What will이 나가지 않았어요. What will tomorrow bring? 그러면 내일이 어떻게 될까? 이런 의문인데 오늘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뭐뭐 할지 이런 뜻입니다. 뭐뭐뭐 할지. 그래서 내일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했는데 왜 what이 왔을까요? bring의 목적어는 명사입니다. 그러므로 부사 어떻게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가져올지 직역입니다. 의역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내일이, 내일은 사람이 아니죠. 사람이 아니죠. 사람이 아닌 이런 사물이 주어인 것을 물주구문이라고 하며, 이럴 때는 주어, 주어를 보통 뭐뭐뭐가, 뭐뭐뭐이 라고 번역하는데 이 경우는 내일이 그렇게 오지 않고 부사처럼 번역해요. 내일이 오면, 내일이 되면 이렇게 번역해 주는 것이 한국어로 자연스럽습니다. 내일이 오면 어떻게 될까? 직역은 내일이 무엇을 가져올지를. 근데 내일이 무엇을 가져올 것이 있냐? 하고 직접 묻는다면 will이 나가야 돼요. 그래서 What will tomorrow bring? 또 해보세요. What will tomorrow bring? 이런 표현이 아주 능숙하지 않다면 문장 안에서 보았을 그때 그걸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화, 영작 모두를 위하여 필요한 것입니다. So what will tomorrow bring? 내일 어떻게 될지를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No는 not any보다 더 뜻이 강해요. 엄격적으로 not any 그런 뜻인데, 네, 오히려 no가 아무 인간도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예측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또 한번 다시 살펴보죠. Tragic things happen. 여기서 끝났습니다. 비극적인 일이 발생합니다. 거기에 suddenly and unexpectedly. 갑자기 예기치 않게. 그런데 so 너무도 그렇게 닥쳐서 결과입니다. No human can predict. 아무 인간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목적어는 타동사 뒤에 에, 끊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처럼 절이 목적이 된다든가 이렇게 길 때는 여기서 아주 가볍게 끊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an predict what tomorrow will bring. 그렇다고 해서 한참 끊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잠시 끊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 여러분 이 내용을 여러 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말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들어보죠. Have you watched the news on television and wondered, what is this world coming to? Tragic things happen so suddenly and unexpectedly that no human can predict what tomorrow will bring. 설명할 것들도 많았습니다. 그 복잡한 것도 같았고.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꼭 좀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것은 한 번 익혀서 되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강의도 여러 번 듣고 또 여러 번 따라하고 그렇게 해서 이 내용을 길 가다가도 이 생각만 하면 이 영어들이 나올 수 있도록 a나 to나 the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으로서 마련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